이 바울의 회심 사건은 개종이 아니라 소명이다 라는 게 최근 학자들, 새관점 학파 학자들의 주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신학공부의 장민혁입니다. 네, 오늘은 모처럼 본격적인 신학공부 내용을 가지고 돌아왔는데요. 어, 바울 새관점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된 사연이 있는데, 음, 전에 구신학생이라는 유튜버님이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바울 새관점 공부할 수 있는 책을 추천해 주던지 아니면 영상을 한번 찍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주셔서 저도 한번 기회가 되면 다뤄보겠다고 답변을 드렸는데 계속 이 영상을 못 찍고 있었거든요. 저도 이제 새관점을 잘 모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입문용으로 쉽게 소개할 만한 책이 뭐가 있을까, 대부분 다 볼륨이 좀 두껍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 고민을 하다가 발견한 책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네, 이 책인데요. 새물결 플러스에서 나온 단숨에 읽는 바울이라는 책이에요. 존 바클레이라는 영국 신약학회 회장이기도 하고 또 바울과 선물이라는 책으로 어떤 바울 옛관점과 새관점을 중재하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 뭐 이런 평가를 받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바울 연구에 대한 거를 개론서를 아주 얇게 이렇게 축약본을 낸 거죠. 그래서 이게 백오십 페이지밖에 안 되고 진짜 단숨에 읽을 만한 내용이에요. 그러면서도 또 내용은 되게 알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 권 읽으면 어디 가서 바울 아는 척 좀 할 수 있는. 네, 그래서 저도 이 책을 중심으로 바울 새관점 내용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고요. 댓글 달아주신 구신학생 유튜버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분 채널도 가보시면은 되게 재밌는 영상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막 진행도 되게 잘하시고 편집점들도 보면 되게 위트가 넘칩니다. 또 어떤 신학생에 대한 다양한 스토리들, 또 한국교회에 대한 되게 뼈 있는 얘기들, 뭐 이런 것들 보시기에 좋은 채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구독해주시면 좋겠고, 저희는 이 책으로 같이 공부 시작해 볼게요. 이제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져 있는데요. 일 부는 역사, 이 부는 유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부 역사는 바울의 역사에 대해 살펴보는 건데, 한마디로 역사적 바울에 대해 연구하겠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역사적 예수는 좀 들어보셨죠? 또 우리 복음서에 고백된 예수가 아니라 실제 역사적 정황 속에서 진짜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이런 걸 이제 추적하는 게 역사적 예수 연구거든요. 그런 것처럼 진짜 바울의 모습을 알아보고 싶다. 어떤 일부 서신서나 사도행전에 그려진 바울의 모습들이 아니라 진짜 당시 일 세기 그리스도교 안에서의 바울은 어땠을까, 이런 걸 이제 알고 싶다는 거죠. 그런 게 이제 역사적 바울 연구인데, 그런 어떤 바울의 실제 정황들이나 모습들을 추적하는 게 일 부의 내용이고요. 이 부는 유산인데 바울이 남긴 것, 바로 바울 서신이죠. 그래서 이 서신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해석되어 왔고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 바울 해석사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 부의 핵심적인 내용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료 선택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역사적 바울을 연구할 거니까 진짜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는 자료를 선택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때 중요한 게 바울의 친서와 위서를 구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약 성경을 보면 열세 권이 바울의 편지다, 보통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 학자들은 이 중에 일곱 권만 바울의 친서다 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친서, 위서를 나누는 기준은 어떤 문체 아니면 뭐 내용, 시대적 정황 이런 걸 기준으로 아 이거는 바울이 썼을 리가 없다 싶은 책들을 이제 바울 위서로 분류를 한 거죠. 바울의 친서에는 보통 요렇게 일곱 개를 바울이 진짜 쓴 편지다 라고 얘기를 하고, 뭐 목회서신이나 에베소서나 이런 거는 바울의 추종자 혹은 뭐 바울주의자 이런 사람들이 후대에 바울의 이름을 빌려서 쓴 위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역시 바울의 어떤 역사적 정황을 살피는 자료로서는 조금 비중을 낮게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이 그려내는 바울은 어떤 하나의 이야기 안에서 등장인물로 좀 각색되고, 그러니까 작가의 의도에 따라 취사 선택된 바울의 모습이 많이 그려지기 때문에 역사적 바울을 추적하는 데에는 일 차 자료로서 쓰긴 좀 어렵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신약학계에서는 바울 연구를 위해 어떤 일 차 자료와 이 차 자료를 구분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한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중요한 문제는 바울의 회심이 개종이었는가 소명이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어, 전통적으로는 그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경험한 그 회심이 개종 사건이었다라고 많이 이해해 왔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원래 유대교인이었는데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사건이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런데 이제 최근 학계에서는 이게 개종 사건이 아니라 소명 사건이다 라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개종이라는 건 믿고 있던 신이 달라져야 되는 거거든요. 불교에서 뭐 기독교로, 뭐 힌두교에서 기독교로 이렇게 믿고 있던 어떤 신에 대한 게 아예 달라져야 되는데 바울은 한 번도 하나님이 바뀐 적이 없어요. 회심하기 전이나 후나 동일한 하나님을 믿고 있었고, 두 번째로 바울은 한 번도 유대교를 떠난 적이 없다는 거. 똑같은 유대교 전통 안에서 구약을 해석하는 면에서 똑같이 유대교인으로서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유대교를 떠난 적이 없고 유대교 안에서 어떤 소명을 발견한 것이 다메섹 사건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 회심 사건 때 있었던 일은 어떤 개종이 일어난 게 아니라 바울의 하나님 이해가 혁명적으로 전복된 사건이었다. 유대인만을 위한 하나님에서 세계 역사를 주관한 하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을 계시하시는 하나님으로, 또 은혜의 하나님으로, 이런 식으로 어떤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달라졌다는 거죠. 이 바울의 회심 사건은 개종이 아니라 소명이다 라는 게 최근 학자들, 어떤 새관점 학파 학자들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그럼 역사적 바울의 업적은 무엇인가 살펴보면 가장 큰 업적은 비유대인 선교의 토대, 근거를 마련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당시 일 세기 그리스도교 운동은 하나의 어떤 분파 운동에 머무를 가능성이 컸어요. 그냥 유대교 안에 막 여러 분파 중에 하나가 될 뻔했다는 거죠. 뭐 그냥 바리새파, 사두개파, 나사렛파로 남을 수 있었는데, 왜냐하면 유대인만 선교 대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바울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비유대인에게도 이 복음이 전파되어야 한다는 어떤 신학적 근거를 마련하는 그런 작업을 해줬던 거죠. 그래서 이제 로마 제국과 맞물려서 이 복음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었고 세계 종교로 거듭날 수 있었다. 이게 바울의 업적이다. 이렇게 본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이 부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이 부는 바울의 유산인데 이제 바울 서신 해석에 대한 문제죠. 근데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바울 서신 해석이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왜 어렵냐면 바울은 이 어떤 서신을 만들 때 내가 바울 대전을 쓰겠다, 어떤 내 신학 체계를 수립하겠다, 이렇게 해서 글을 쓴 게 아니거든요. 바울은 그냥 어, 쟤네들 싸우네? 그래서 너네 싸우지 마. 이래서 편지 하나 써서 보내고, 어, 나 헌금이 좀 필요한데 나 선교 가야 되는데 너네 나한테 헌금 좀 줘. 이렇게 막 하나 보내고, 어, 저기 어떤 종이 도망쳤다가 막 이렇게 뭐 복잡한 사연이 있네? 그럼 제 형제처럼 대해줘. 해서 막 편지 하나 보내고, 이런 식으로 어떤 특수한 교회들의 특수한 상황에 맞는 글을 쓴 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글이 이제 수집이 되고 정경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의 성경을 형성하게 되었죠. 그래서 독자들은 어떤 기대감을 갖게 됐냐면 이게 한 권의 성경이니까 바울 서신들마다 어떤 일관성이 있을 거야. 이걸 발견하려고 이제 막 노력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막 이걸 이렇게 막 끼워 맞추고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바울 해석이 되게 어렵게 된 거예요. 또 하나는 해석자의 관점이 해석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죠. 해석하는 사람마다 자기의 실존이 있고 자기 문화의 전 이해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한 바울을 계속 그려내고 투영해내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유의하면서 저희가 바울 해석자를 살펴볼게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음, 제일 대표적인 바울 해석자 세 명을 저희가 살펴볼 건데요. 먼저 어거스틴입니다. 그래서 뭐 가장 위대한 교부라고 손꼽히는 아우구스티누스인데, 어거스틴 같은 경우는 우주사적 관점을 가지고 바울을 해석했어요. 어거스틴은 플라톤 철학, 특히 뭐 신플라톤주의 철학을 많이 수용한 학자였고, 어떤 보편에 대한 문제에 관심이 있었던 거죠. 어떤 죄란 무엇인가, 구원이란 무엇인가, 뭐 은혜란 무엇인가, 이런 보편적인 주제들 있잖아요. 모든 인류에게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어떤 시대나 공간을 초월한 그런 보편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 안에서 그런 보편적인 죄 개념, 원죄 개념을 이끌어내게 됐고, 그 원죄의 핵심을 교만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스스로 하려는 게 교만이니까 교만의 치료제는 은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주어지는 것, 선물, 선물로 받는 것, 그게 은혜다. 그래서 원죄, 교만, 은혜, 이런 도식을 바울로부터 이끌어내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어거스틴의 신학에는 바울이 굉장히 핵심부에 있었고, 이거는 그 이후 이천 년 기독교 신학 역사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친 하나의 주류 해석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거스틴의 전통을 이어받은 종교개혁가들 역시 굉장히 비슷하게 바울을 해석했어요. 바울을 성경의 중심으로 생각했고 바울 서신을 가지고 성경 전체를 평가하기도 했죠. 바울이랑 좀 생각이 다른 게 나오면은 저건 지푸라기 성경이다 막 이렇게 부르기도 했었고, 그래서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을 좀 본격화시켰던 마틴 루터 같은 경우는 바울이랑 자신을 굉장히 동일시했다고 해요. 바울이 어떤 투쟁가로서, 논쟁가로서 평생을 막 살아갔잖아요. 막 유대주의자랑도 싸우고 막 이렇게 맨날 싸우고 다녔는데 루터가 딱 보니까 자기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막 가톨릭이랑 싸우고 막 복음을 변호하고 막 이런 모습이 막 겹쳐 보이면서 이제 어떤 동질감을 느끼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루터는 바울을 해석함에 있어서 율법과 복음을 대립시키는 해석을 발달시켜서 복음이랑 율법은 철저히 분리된다. 그래서 율법은 엄격하고 복음은 은혜롭다. 좀 이런 어떤 이분법적인 구도로 이제 바울을 해석하게 됐고, 그게 이신칭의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율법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네, 이런 식으로 율법과 복음을 분리시키는 그런 해석법을 발전시켰고, 이런 어떤 루터나 종교개혁가들의 바울 해석이 어떤 개혁교회, 개신교 진영 내에 전통적인 바울 해석으로 자리 잡게 된 거죠. 그런데 이십 세기에 들어서 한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일 세기 유대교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을 갖게 돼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뭐 한, 그 중에 한 가지는 어떤 반유대주의에 대한 자성운동, 책임운동이 일어났어요. 우리가 지난 역사를 살펴보니까 유대인을 너무 그냥 미워했다, 이유 없이. 뭐 히틀러의 그런 학살도 있고, 또 루터도 유대인을 되게 싫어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유럽인들은 유대인들을 계속 싫어하고 미워했던 거예요. 근데 그런 걸 이제 반성하게 됐고, 우리가 유대인에 대해 좀 더 객관적으로 다시 탐구해보자, 뭐 이런 운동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리고 뭐 또 하나의 이유는 막 사해사본 이런 어떤 일 세기 그리스도교 문헌들이 엄청 많이 출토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일 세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도대체. 그래서 일 세기 그리스도교, 일 세기 유대교 이런 어떤 실제 역사적 정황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이 막 붐처럼 일어난 겁니다. 일 세기 유대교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었는데 그 대표적인 학자가 바로 이피 샌더스인 거죠. 샌더스는 바파유, 바울과 팔레스타인 유대교라는 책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연구 성과를 보여주는데, 샌더스는 일 세기 유대교를 언약적 율법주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사람들은 예수님 당시 유대교는 이미 복음에서 떠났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서 탈락했다. 그래서 이 언약의 촛대가 그리스도교로 넘어왔다. 뭐 이런 식으로 유대교와 그리스도교를 분리시키는 이해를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샌더스가 이걸 연구해보니까 일 세기 유대교도 한 번도 복음에서 떠난 적이 없다. 그들도 언약 안에 있었고 복음 안에서 신앙생활을 영위해왔다 라는 걸 이제 연구를 통해서 밝혀낸 거예요. 그래서 일 세기 유대교와 일 세기 그리스도교는 오히려 연속선상 안에서 봐야 될 그런 근거가 더 많다 라는 주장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샌더스의 연구를 계승해서 제임스 던과 톰 라이트가 본격적으로 바울 새관점이라고 불리는 새로운 바울 해석을 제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바울 새관점의 특징은 뭐냐면 종교개혁 독법으로부터 거리를 두는 거예요. 종교개혁가들의 바울 해석법은 율법과 복음을 철저히 분리시키는, 좀 대립적으로 이해하는 그런 관점이었다면 이 새관점 학파는 일 세기 유대교와 일 세기 그리스도교를 연결시키고 또 복음과 율법을 연결시키는 좀 더 통전적인, 통합적인 관점으로 보는, 연속선상으로 보는 그런 관점을 제시하는 거죠. 그리고 이 새관점은 어거스틴 이전으로 회귀하는 해석을 전개한다고도 볼 수 있어요. 어거스틴은 헬라 철학 안에서 굉장히 보편적인 바울 해석을 전개하려 했다면 오히려 어거스틴 전에 진짜 일 세기 당시에는 특수한 상황에 맞게 바울 서신이 써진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보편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특수한 개별 공동체에 대한 관심, 특수한 정황 안에서의 바울 해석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거스틴의 보편적인 해석보다 구체적이고 특수한 해석이 오히려 더 실제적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거스틴 이전으로 어떤 해석적 관점을 회귀하려는 그런 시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바울 해석 문제는 여전히 뭐 옛 관점 대 새 관점 이런 논쟁으로 이어지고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바클레이의 바울과 선물, 선물 관점으로 이걸 중재하려는 시도 이런 것도 나타나고 있고 이렇게 활발하게 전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신학계에서 굉장히 이슈가 되는 인물인데 비신학계에서도 또 인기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현대 철학계에서 바울 텍스트를 가져와서 막 철학자들이 해석하는 것도 또 나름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바디우나 아감벤이나 지젝이나 이런 철학자들이 바울 텍스트를 가져와서 뭐 나름대로 뭔가 주장을 막 하는 거죠. 그래서 현대 철학과 바울 뭐 이런 책도 나오고 이런 주제들이 막 논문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보편주의 논쟁이나 뭐 젠더 이슈 문제나 아니면은 뭐 노예제 문제, 뭐 여러 가지 사회적 윤리적 이슈들에 대해서 바울이 비신학계에서도 막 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바울은 이천 년 동안 아주 논쟁적인 인물이었고 수수께끼 같은 인물이었고 또 여전히 새롭게 해석될 여지가 많은 그런 신비로운 인물이다. 뭐 이런 게 이 책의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역사적 바울의 문제, 그리고 바울이 남긴 유산, 바울 해석사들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그래서 이 책 제가 뭐 다 다루진 않았고 가장 핵심적인 내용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책을 참고해서 이렇게 바울 입문에 도전해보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간간히 좀 더 진한 신학 공부 또 한 번씩 준비를 해볼게요. 지금까지 오늘의 신학 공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